주로 경찰에 있을 때는 어떤 부서에서 근무를 많이 하셨어요?
제가 경찰은 거의 팔십 퍼센트가 이제 수사 파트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그 삼 대 업종이라고 하는 부분에 종사를 했죠.
네, 네.
뭐 형사, 강력, 그러니까 뭐 마약 수사 이런 파트에 있었고, 뭐 조폭, 어, 하는 조폭 반장 파트에도 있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요즘 그 후배들에게 제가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어, 경찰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그 다각적인 기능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쯤은 경찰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수사 파트에 근무를 해보는 게 좋다.
네.
뭐 대표님도 수사 파트에 오래 근무를 하셨지만은, 그래서 수사 파트를 하다 보면 시야가 굉장히 넓어지면서 일반인들이 경험해보지 못하는 그런 많은 사안들에 대한 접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어, 정말 경찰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인지를 하고 첩보를 입수하고 수사를 하고 검거를 해보는, 또 조사를 해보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매력이 있었거든요. 저는 거의 대부분을 이 강력 파트나 형사 파트에 근무를 했었죠.
네. 아, 근데 그렇게 하시다가 정년을 수서경찰서 강력팀장으로 정년을 하신 걸로 나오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어떻게 예, 또 방송 쪽으로 데뷔를 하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인데요. 뭐 학교 다닐 때 네. 꿈이 여러 몇 개가 있었는데 네. 사실 첫 번째 꿈은 그 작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꿈은 제가 뭐 군에 있을 때나 학교 다닐 때 그 웅변대에 나가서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었던 음.
아,
상당히 웅변에 대한 소질이 저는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계속 그 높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이제 정치인을 꿈꾸기도 했었거든요.
네.
근데 현직에 있을 때 제가 이제 기자분들하고 대화하는 걸 굉장히 많이 좋아했어요.
네.
그리고 사건을 하게 되면은 브리핑을 많이 합니다.
네.
기자실에서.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기자들하고 이렇게 친하게 됐는데, 기자들이 처음 입사 시험을 봐가지고 방송이나 신문에 들어오게 되면 이제 소위 수습 기자, 인턴 기자, 어, 말하면 그러니까 사스마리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이런 분들, 그러니까 소위 캡 일진이나 이진 말고 이런 수습 기자들하고도 굉장히 제가 인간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했고, 어, 대우를 해줬어요. 그리고 따뜻한 커피라도 같이 한잔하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오래 지속이 되면서 그분들하고 이렇게 친화력이 굉장히 커지게 된 거죠.
음. 네.
그래서, 어, 사실은 그 경찰에 있을 때에도 그 지휘관 요청에서 이제 강의도 나가고 했었는데 음. 퇴직을 하고, 어, 그 모 방송국의 기자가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표님이 그것도 궁금하실 것 같지만, 그래서 방송에 이제 입문하게 된 계기는 그 기자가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지방에서 수갑을 찬 채 도주하는 그 피의 사건이 있었어요.
네네.
그 사건에 메인 뉴스에 저녁 여덟 시 메인 뉴스에 나와서 십 분 미만으로 출연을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그 기자분의 연락을 받고 망설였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곡한 요청을 하길래, 에, 그 제가 망설인 이유는 수갑을 좀 들고 와서 출연을 해달라는 거죠.
음.
그래서 야, 이건 내가 퇴직을 한 이후에 이거 수갑을 들고 나가서 출연한다는 게 좀, 어, 주저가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좋은 의도라는 말에 제가 이제 수갑을 들고 들어가서 한 팔 분 정도 출연을 했었어요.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명쾌하게 제가 좀 그 토크를 했다라고 해요.
네네.
그리고 많은 도움이 됐다라고 네. 이제 칭찬을 받고 돌아왔는데, 다음날 아침에 모르는 전화가 계속해서 오는 거예요.
방송국에서요?
그래서 이제 일반 전화가 왔는데 받아보니까 전부 그 방송, 방송국이에요. 근데 이유가 뭔, 뭔가 하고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그 당시에 방송이 종편이 이제 이천십삼, 사 년도 이제 방송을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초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다른 종합편성 방송이 시청률이 올라오면은 그걸 분석을 했더라고요.
네.
근데 시청률이 올라오는 시점에 백기종이라는 사람이 출연한 게 굉장히 시청률이 이제 올라온 거예요.
음.
그래서 제 전화번호를 입수해서 저에게 연락을 온 거죠. 그렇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방송에 입문을 했는데, 어, 사실은 정말 전국적으로 제가 소위 네이밍, 그 지명도가 올라간 거는 이천십사 년도 무슨 사건이죠? 굉장히 커다란 사건이죠. 세월호, 유병언 회장의 세월호 사건이 터졌는데, 하루에 방송을 제가 라디오까지 포함한다라고 하면 진짜 믿기지 않는 걸 해봤는데, 하루에 방송을 한 열 번 정도를 해봤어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아침 다섯 시 반부터 새벽 한 시 반까지 에, 방송을 했는데, 라디오까지 포함해서 어, 티비 라디오에서 한 열 개 정도에 출연해 본 적도 있거든요. 그 당시에는 십 분이 늦어도 좋으니까 중간에 들어와서 토크를 해달라 이런 요청을 받고, 어, 제가 방송을 하루에 뭐 다섯 개까지 출연을 통상적으로 하고 적게는 세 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국적으로 이제 그 방송의 이름을 알리게 됐었는데, 결국 그런 어떤 계기들, 그리고 세월호 사건이 터지면서 어, 유병언 회장의 어떤 그런 관련된 그 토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하면서 그 이후로 그 사건, 사고, 사회 부분의 방송 전문 패널로 자리를 잡게 된 것이죠.
근데 제가 지금 저 원장님, 뭐 교수님이라고도 이제 뭐 많이 표현을 하는데 원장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그 언변이 상당히 좋으신 것 같아요.
아니, 그 굉장히 칭찬으로 들어 이제 바뀌었는데요. 제가 이 방송을 하면요, 사실 어떤 분들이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지만 백기종이 방송을 출연한다 이런 생각을 한 게, 하, 하, 하면서 방송을 한 게 아니에요.
아. 네.
사실 제가 많은 분들, 경찰 출신으로서 어, 부장판사 출신, 부장검사 출신, 또 어, 유력한 정치인들, 그 다음에 뭐 기자 출신, 언론인 출신들, 교수, 대학 교수 출신들, 이런 분들하고 자리를 함께 하면서 방송을 오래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경찰의 구성원 출신으로서 경찰이 어, 욕먹는 그런 방송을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어떤 방송을 하든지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고 방송을 출연합니다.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까지 방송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어떠한 방송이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방송에 출연하는 그런 부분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어떤 자찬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잠깐 여기서 구독자분들에게 좀 알려드릴 게 있는데, 지금 백기종 교수님하고 지금 인터뷰하는 거에 어떤, 어떠한 대본도 없습니다. 어떤 대본도 없고 하시는데도 <laughs> 전혀 뭐, 언변이, 어, 남달리 굉장히 유창하신 것 같습니다. 그 원장님 또 여-, 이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이왕 좀 방송 얘기하셨으니까 저도 좀 조회수 좀 올리게 방송에서 재미난 일 또는 뭐 에피소드 한두 개만 있으면 좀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사실 방송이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어, 경찰 출신뿐만이 아니라 방송을 처음 들어오는 뭐 교수, 변호사, 언론인 출신, 또 그 국가의 그 요직에 근무했던 이런 분들도 굉장히 당황을 해요. 음. 왜 그러냐면 방송 그 스튜디오에 딱 들어가게 되면 어, 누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앵커 두 분이 보통 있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작가들, 어, 그다음에 이제 보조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카메라 감독, 그다음에 이제 그 피디, 이런 요소가 이제 있는데 딱 스튜디오 안에 의자에 앉았을 때 카메라가 이제 비추거든요. 그 순간에 머리가 하얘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전국에서 지금 이거 방송을 다 보고 있겠구나. 그리고 라이트가 또 그 조명이 이제 비추잖아요. 네. 그런 상태에서 처음에 방송하는 분들이 강심장이 아닌 경우에는 머리가 하얘져 가지고 어떤 준비된 그 주제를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경우가 있거든요.
네.
사실 초창기에 저도 어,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거기 멘탈을 강하게 가져야 되는데, 사실 제 이야기가 아니라 어, 어떤 분이라고 제가 말씀을 직접 안 드리겠지만은 그분이 어, 유력한 그 분인데 같이 어떤 사안을 가지고 방송을 하는데 앵커가 그분에게 질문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분이 갑자기 어, 당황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방송 카메라가 보이지 않을 때 표시를 해요.
네.
내가 못하겠으니까 당신이 좀 해줘.
네.
그러면서 저보러 이렇게 좀 답변을 해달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답변을 해줬는데, 사실 이런 겁니다. 어떤 사건이 있을 때 뭐 리마 증후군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소위 준비 안 된 부분을 돌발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스톡홀름 증후군, 리마 증후군이 뭐예요? 인질이 인질범에게 감화되거나 아니면 인질범이 인질에게 감화되는, 동화되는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사안에 있어서 인질 사건인데 그런 질문을 던졌을 때 준비를 못하면 답변을 못하거든요. 음. 그런데 저에게 이제 좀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걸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요. 음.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댓글이 어, 뭐 그분이 대답 못하는 부분은 그분이 상당히 유력한 분이었는데, 음. 어, 경찰 출신이 답변을 깔끔하게 잘했다 그래가지고 뭐 댓글이 막 칭찬하는 댓글이 수백 개 달렸다는 얘기를 음. 듣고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방송이구나 하는 느낌을 가졌었던 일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좀 방송을 하다 보면요, 어, 정말 어려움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방송이 끝나면은 전국에서 관련한 부분에 항의를 하는 분도 있지만 상당수는 법적인 도움을 받겠다, 사건의 도움을 받겠다라고 해서 방송국에 찾아온 경우도 있어요.
음. 어.
근데 한 번은 제가 와이티엔에서 방송을 끝내고 나왔는데 귀띔을 누가 해주는 거예요.
음.
뭐냐 그랬더니 부산에서 어떤 그 여성분이 여기까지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을 부산에서 왔다고 하니까 만났는데 이미 많은 의뢰를 해서 수사 결과에 불만이 있었는데 그걸 타개를 좀 해보고자 막무가내로 이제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불법 그 폭력 집회 시위가 있는데 사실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이천십육 년도 사건입니다. 그래서 방송을 끝내고 이제 가는데 그 여의도에서, 아니 저 광화문에서 이제 집회가 있었는데 그 단체 구성원들 중에 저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욕설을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통상적으로 보면 어, 도망을 가는 경우가 그곳을 피하는 경우가 정상인데 사실 저는 타이틀이 뭡니까?
음. 음.
강력이 붙잖아요.
네네.
전 수서경찰서 강력팀장이 붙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가방을 들고 다닐 때인데 절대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향해서 나오라고 그랬더니 그 사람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했더니 이제 주변에서 강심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강력이 붙었는데 거기서 꼬리를 빼고 도망가긴 제가 싫었거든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지하철을 타고 가면요, 갑자기 팬입니다 해요. 근데 알고 보면 이제 그 여러 가지 물건을 파는 그 잡상인들이에요.
네네.
이분들이 이제 딱 하면서 오천 원이나 만 원짜리를 들이밀어요. 근데 안 사줄 수 없잖아요. 뭐 사주는 경우도 있고, 어, 뭐 하여튼 이 비하인드 스토리나 에피소드가 많은데 시간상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네. 아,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 원장님, 그, 이게 제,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그런데요. 방송에 출연하면 대본을 어느 정도까지 줘요?
야, 방송이 이제 그걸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경찰대학 그 수사 직무과정 외래 강의를 할 때도 그런 질문을 많이 해요.
네.
두 가지 질문을 하더라고요. 하나는 주제가 있으면 답변까지 다 주죠?
네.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출연료가 얼마입니까? 막 굉장히 궁금한가 봐요.
네, 네.
근데 이제 질문하신 것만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네.
보통 방송에서 대본이라고 하죠.
네.
뭐 이제 뭐 그 극장에서 하는 뭐 영화 같은 경우는 시나리오로 하는데 대본을 주는데 통상적으로 대본에 보면 답변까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관련한 참고 같은 부분을 기재를 해서 줘요.
네.
그런데 그걸만 가지고는 방송은 어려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주제는 줍니다.
네.
주제를 미리 주면 그에 관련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 그렇게 하고 답변까지 주는 대본은 없습니다.
또 유튜브가 대세인데 왜 원장님은 유튜브를 안 하세요?
유튜브를 하게 되면 제가 짐작컨대 아마 십만 정도는 아, 어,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에 넘어갈 걸 저는 예상을 해요.
네, 네, 네.
제 개인적인 그 시장 조사를 해봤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유튜브에 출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른 그 뭐 변호사라든가 그다음 정치평론가의 유튜브에 출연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직접 할, 하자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요구를 해요.
아.
그럼에도 지금 제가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까지 하게 되면 어, 뭐 다른 부작용도 좀 있을 것 같아서 아직은 유튜브를 하지 않고 있는데 언젠가는 제가 백기종 티비라는 유튜브를 탐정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건 사고라든가 이런 거에 관련해서 유튜브를 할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께서는 경찰 생활 하신 거에 대해서 지금 지나고 나서 돌이켜보면 잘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 경찰관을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음. 개인 사정인데 집안의 문제고 제가 오남매 가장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그, 그 공부를 하다가 이제 군에 가가지고 이제 군에 있을 때 가정적인 문제가 큰 일이 생겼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군에 나와가지고 불가피한 상황으로 본의 아닌 경찰 시험을 보게 돼서 그 입문을 하게 됐는데 경찰이 들어와서 보니까 굉장히 매력 있는 음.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려움도 있었지만 아 그래도 내 적성에 맞고 내가 열심히 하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 크게 출세는 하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 다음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 그런 어떤, 어, 사건의 피해자들을 도와주는 일, 그 다음에 수사를 하고 현장에서 검거를 하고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적성에 맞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후회 없이 경찰 생활을 했고 지금 제가 퇴직한 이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어, 다른 직업보다도 어려움은 있지만 경찰은 긍지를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훌륭한 직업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제 솔직한 심정이고 또 제 경험이기도 합니다.